124번지는 한이 서린 곳이었다. 갓난아이 유령 때문이었다. 1873년에 집에 남은 사람은 세서와 그녀의 딸 덴버뿐이었다.
쟤 2살도 안 돼서 죽었어. 아기치고는 꽤 힘이 세네. 내가 그 아이를 사랑했던 마음만큼 세지는 않아.
세서는 죽은 딸의 묘비에 장례식에서 들은 Dearly Beloved, 참으로 사랑하는 이라는 목사의 말을 새기고 싶었지만 빌러비드 밖에 새길 수 없었다. 그녀는 기억을 지우기 위해 죽어라 일했다. 하지만 스위트홈의 기억을 지울 수는 없었다. 농장의 나뭇잎 한 장만 봐도 비명을 지르고 싶은 심정이었다. 일을 끝내고 돌아오는 길, 스위트홈의 마지막 남자인 폴디가 집 앞에 앉아 있었다.
당신이야? 18년 만이네.
그 애를 낳았구나. 그렇지. 임신한 몸으로 도망을 치다니. 폴디는 그녀를 따라 문으로 들어갔다. 아, 이런. 귀신이야?
내 딸.
죽었단 말이야?
그래. 이제는 도망칠 때 뱃속에 있었던 아이 덴버만 내 곁에 남았어. 좀 머물다 가지 않을래? 지난 18년 세월을 어떻게 하루 만에 다 풀어놓겠어. 내 딸 덴버야. 이분은 폴디 아저씨. 안녕하세요, 디 아저씨.
엄마는 소녀처럼 행동했다. 덴버는 얼굴이 달아오르고 부끄러웠다가 이제는 외로워졌다. 스위트홈 뒤편에 나타나던 머리 없는 신부가 생각나는군. 기억나, 세서?
스위트홈에서 도망친 사람들은 어째서 하나같이 그곳 얘기밖에 할 줄 모르죠? 덴버, 어디서 함부로 지껄이는 거니? 더는 못 참겠어요. 여기서 못 살겠어요. 이 집 때문이야. 사람들은. 아니에요. 집 때문이 아니에요. 엄마 때문이라고요. 덴버.
모두 이사를 가야 할지도 몰라.
떠나지 않을 거야. 지금 이대로도 괜찮아. 내 등에는 나무가 자라고 내 집에는 귀신이 나오고 그 사이엔 품에 안은 딸아이 하나밖에 없지만 더 이상 도망은 안 쳐.
등에 나무가 자라다니?
스위트홈에서 도망치기 전 남자들이 찾아와서 내 젖을 빼앗았어. 학교 선생이 남자 하나를 시켜서 내 윗옷을 벗겼어. 다시 옷을 입었을 때 등에는 나무가 생겼지.
그 자들이 당신에게 쇠가죽 채찍을 휘둘렀단 말이야? 임신한 당신을 때렸다고? 폴디는 뺨으로 세서 등에 새겨진 벚나무 가지를 문지르고 있었다. 그녀가 무너지면 붙잡아줄 스위트홈의 마지막 남자가 거기 있었다. 내가 여기서 일을 하며 지내도 좋아?
좋고 말고.
불과 하룻밤 만에 두 사람은 마치 부부처럼 이야기하고 있었다. 덴버는 온갖 훼방을 놓다가 폴디에게 언제까지 여기서 얼쩡거릴 거냐고 따졌다. 아무래도 떠나야겠군.
내가 대신 사과할게. 정말 우린 그냥 살던 대로 살아야 할지도 모르겠어.
세서, 우린 함께 인생을 만들어갈 수 있어.
알았어.
좋아. 타운에서 서커스가 열리거든? 나랑 당신이랑 덴버랑 가보는 거야. 어때? 덴버는 어쩌면 폴디 아저씨가 나쁜 사람이 아닐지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124번지 계단 근처에서 여자를 발견했다. 이름이 뭐지?
빌러비드.
여자는 자기 이름의 철자를 불러주었다. 세서는 여자의 사랑스러운 이름에 마음 깊이 감동을 받았다. 반짝거리는 딸의 묘비에 대한 기억 때문에 이 처녀에게 유난히 마음이 쏠렸다. 빌러비드는 건강해진 뒤로도 아무데도 가지 않았다. 갈 데가 없는 듯 해보였다. 저 애를 이대로 먹여 살릴 거야?
덴버가 좋아하잖아.
빌러비드는 세서에게 떨어질 줄 몰랐다.
저애의 어떤 점이 그렇게 못마땅해?
아, 왜 그렇게 당신에게 매달리는지 이해할 수 없어서 그래. 어느 날 저녁 식사를 마치고 폴디는 흔들 의자에 앉아 잠이 들어버렸다. 그가 혼자 잠들어 있을 때 그녀가 왔다. 여긴 뭐하러 왔지?
내 몸속을 만져주고 내 이름을 불러줘.
이러면 안 돼. 세서가 널 얼마나 사랑하는데.
세서는 내가 사랑하는 만큼 날 사랑하지 않아. 당신이 내 몸속을 만져주면 좋겠어.
싫어.
이름을 불러주면 갈게.
빌러비드. 그가 이름을 불렀지만 그녀는 가지 않았다. 그녀는 더 가까이 다가왔고 폴디는 몸속으로 손을 뻗었다. 이웃에 살던 스탬프 페이드는 폴디에게 신문 기사를 보여줬다. 18년 전의 사건에 관한 것이었다. 흑인 여자 노예가 장작 헛간으로 들어가 자기 새끼들을 죽이려 했던 일에 관한 것. 신문 기사를 보여주자 세서는 베이비 석스에게 하지 않았던 이야기를 그에게 털어놓았다. 너를 체포해야겠다. 그만 가자. 그녀는 꼼짝하지 않았다. 자신의 자식들이 스위트홈으로 돌아가는 것은 막아야 했다. 그녀는 무작정 달려갔다. 세서는 빌러비드의 얼굴을 들여다보고 미소를 지었다. 그녀의 딸이 영원한 곳에서 집으로 돌아온 것이다. 세서는 용서를 빌었다. 하지만 그녀는 세서를 비난했고 마루에 소금 그릇을 내던지거나 유리창을 부숴버렸다. 소문은 순식간에 퍼졌다. 세서가 목을 잘랐던 그 딸이 복수를 하러 돌아왔다고. 결국 30명의 흑인 여자들이 모여 세서를 구하기 위해 124번지를 향해 걸었다. 소문은 폴디에게도 닿았다. 여자들과 세서가 실랑이를 벌이다 집 쪽을 보았을 때 그 유령은 사라지고 없었다. 세서, 이봐, 이제 털고 일어나야지.
그 애가 날 떠났어. 그 애는 내 보배였는데.
폴디는 그녀의 옆에 자신의 이야기를 나란히 놓고 싶었다. 이젠 무엇이 됐든 내일이 필요해. 당신이 당신의 보배야. 세서, 바로 당신이.
미국의 흑인 여성 작가 토니 모리슨은 1970년대부터 본격적인 작품 활동을 시작해 흑인의 정체성과 역사를 다루는 소설들을 발표해 왔습니다. 이 소설은 처절하고도 비극적인 흑인 노예의 삶을 통해 과거를 어떻게 기억하고 감당해야 하는지, 또 사랑의 힘과 자유의 가치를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인간의 삶, 즉 인생을 가능하게 하는 것은 결국 무엇이든 사랑하는 데서 비롯하고 특히 스스로를 사랑하고 믿지 않으면 안 됩니다. 소설의 마지막 장면에서 폴디가 세서에게 하는 말, 당신이 당신의 보배야 세서, 바로 당신이 라는 말은 작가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잘 보여줍니다. 서사적 스케일, 또 풍부한 묘사와 생생한 목소리, 주제의식의 깊이와 통찰력 있는 시선 등 한 사람의 소설가로서 거장이 무엇인지를 잘 보여주는 이 토니 모리슨의 세계를 꼭 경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